안동시 풍천면 고은 컨트리클럽 운영권에 대한 법적 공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고은CC 회원 대표 등 서른아홉 명은 더 리얼산업 주식회사의 영업정지 가처분 신청을 옹호한 회원권익보호대책위원회 위원장의 진정서에 정면으로 반박하는 내용을 법원에 제출했습니다. 회원들의 진정서에는 악의적인 소문과 고의적인 영업정지 행정처분으로 회원들이 누려야 할 회원권 사용을 못했고, 위원장 이모 씨가 제출한 진정서는 모든 회원들의 뜻이 아닌 개인 의견을 제출한 것이다라고 반박했습니다. 이어 회원 다수가 아닌 대책위원장 개인의 이기심으로 잦은 영업정지 결과를 초래했고, 이로 인해 회원권의 가치가 하락했으며 골프장 이미지만 추락시켰다고 말했습니다. 또 회원 간 충분한 협의가 이뤄지지 않은 채 본인의 이득만을 위해 일부 사람들만 확정 판결을 받았으면서도 회원의 권리를 부당하게 누려왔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고은씨씨와 더 리얼산업 주식회사 간의 법적 공방의 중간에서 회원 권익이 아닌 기업의 편에서 목소리를 높이는 자격 없는 대책위원장의 진정성을 인정할 수 없다고 토로했습니다. 회원들은 입회금 보증금 반환을 원하는 회원도 있지만 원만한 협의가 이뤄지기 전까지 골프장 운영에 중단 없이 회원권 사용을 희망하는 회원도 많다고 설명했습니다. 덧붙여 골프장에서 피땀 흘려 일한 직원들은 기업 간 이해를 넘어 우리의 가족이고 그 근로자들을 무시하는 행태와 다수 회원들의 의견을 듣지 않는 행태에 대해 공정한 잣대로 법의 지엄함을 보여주기를 호소했습니다. 고은 컨트리클럽 회원 권익보호대책위원장의 진정서는 모든 회원들의 뜻이 아님을 분명히 밝히고 회원의 서명을 법원에 제출했습니다. 이번 진정서에 서명하지 못한 또 다른 회원들도 이 차 진정서를 작성해 법원에 제출할 예정이라고 밝혔으며, 이 같은 내용들이 진행될 경우 향후 진행 중인 법적 공방에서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세명일보티비 배다송이었습니다.